<laughs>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야 뭐가 되지 않겠어? 볼게요. 나와의 대화를 다 거부하는 것 같은데. 2018학년도 수능 30번 문제. 얘들아, 잘 봐. fx와 gx가 있는데 잘 보세요. 30번 킬러 치고는 그렇게 킬러가 아니야. 뭐 붙이네? 나 김 붙인 줄 알았다, 야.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내가 여학생들 패션에 내가 <laughs> 둔감해가지고, 심지어 딸이 있지만, 미안해요. 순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점심 직전이라. X가 A야, X가 얘들아, 그냥 X가 A 왼쪽에서는 0을 주래. 쭉 0을 주래. X축 많이. 근데 X가 A 오른쪽부터는 이런 3차 함수래. 근데 어떤 분해가 돼 있어? 인수분해가 왜 돼 있겠니? 그래프 그리라고. 그죠? 그래프 그리라고. 근데 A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다시 말할게요. 문과 다항함수 그래프의 기본은 인수분해예요. 기본은 인수분해. 어떤 그래프에서 1에서 뭐하고? 접하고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뚫고 지나가는 그래프. 몇 차 그래프? 3차. GX를 보니까 또 뭐래? 0하고 1차를 주래요. 야, 니들 1차 함수 알잖아. 근데 얘도 웃겨. K 왼쪽은 0을 주고 K 오른쪽은 뭐래? 1차를 주래. 맞니 얘들아? 됐어요? 그 다음 뭐야? 조건이 있어요. 아까 F와 G에 관한 조건 같아요. 가를 보니까 fx는 뭐래? 미분이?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나는 뭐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fx 그래프는 gx보다 위에 있대요. 아래에 있지 않대요. 됐어요? 요까지는 니들이 그냥 맥락을 파악할 수 있지 않겠어? 또 니들 답을 내라고 한 게 아니잖아. 다시 볼게요. 어쨌든 fx와 gx가 구간 따라 달라. 어허, 어허. 근데 그 구간의 분기점이 얼마인지 알아 몰라? 얘를 구하는 게 문제 같은데 어쨌든 이 힌트를 주기 위해서 조건이 나왔어요. F부터 보자. 함수가 바뀜에도 불구하고 미분이 뭐다? 가능하다. 그리고 뭐다? 그래프상으로 항상 누가 위에 있어야 된다? 그치. 그래 보자 이거야. 아, 문제 뭐래? 자, 얘를 K의 최소값을 구하래. 알았어. K 최소값.
K 값이 일정하지 않나 봐요. 가장 작은 값. 이 P분의 Q일 때 A도 구하고 P도 구하고 Q도 구한다. A도 구하고 P도 구하고 Q도 구한다. 됐어요? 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자, 야, 얘부터 보자. 1에서 뭐 한다? 접하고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뭐 한다? 자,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0, 2분의 1 이쯤 얘기죠. 됐어요. 그래프가 이런 식 그래프 아니겠냐? 됐죠? 자, 근데 여기서 뭘 끊어줘야 돼? A를 끊어주면서 그 함수값 어떻게? 0 돼야 되겠죠? A가 어디 있어야 돼요? 그치? A가 1이거나 이렇게 써야 되겠죠? 맞니 얘들아? 그럼 A가 누가 돼야 돼? 이게 A가 되면은 A 오른쪽 이거고 왼쪽은 이거잖아. 첨점 생기죠? 첨점 생기면 안 돼. 미분이 가능, 부드럽게 이어져야 돼요. 그쵸? A가 뭐가 돼야 돼? 1 돼야 돼. 어때요? 납득이 돼요? 현성아, 놓쳤니 혹시? 다시 해줄까요? 잘 봐봐. 오늘 반쪽 모의고사 최고 득점. 우리 윤현성 씨. 자랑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laughs> 왜? 자, 미분이 가능하죠? 그럼 A에서 뭐니? 함수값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리고 부드럽게 이어져야 돼. 맞잖아. A 왼쪽 함수값이 얼마야? 얼마니 얘들아? 0. 그 얘도 A, 0 돼야 되잖아. 그럼 A는 뭐니? 마이너스 2분의 1 아니면 1 돼야 돼. 근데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은 A 오른쪽은 2차 곡선, 왼쪽은 0이잖아. 맞아. 오른쪽 이거고 왼쪽 이거잖아. 급격히 꺾이잖아. 무슨 점? 첨점. 첨점은 미분이 불가능하잖아. 근데 조건에서 뭐래? 미분이 가능하려면 A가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아니, A, 0은 여기 있어야 되겠죠.
맞아요. 오른쪽은 부드럽게 이어지는 fx야. 알았지? 현성아, 충분했니? 이해가? 왼쪽은 0이죠. 부드럽게. 됐죠. 됐어. Y equal 0. A 오른쪽! 왼쪽! 됐어요. 그러면서 이게 fx인데 그 아래 누가 있어야 돼? gx 맞니? 야, fx 아래 gx. gx는 g가 영어로 green의 G 같아. 그래서 그린색으로. 미안하구나. 역시 고3이라 웃음을 잃었어. 수험생들이라 웃음을 잃었어. 언제 웃을지를 몰라요. 자식들. 알았어? 이 빨간 fx 아래 gx가 있어야 돼. gx 몇 차 함수예요? 1차 함수죠. 기울기 얼마라고 해요? 졸라 가파르죠? 맞니 얘들아? 졸라 가파른 1차 함수야. Y equal 12x 빼기 12k인데 맞니 얘들아? 얘가 k죠? X 절편 맞아요? 이해돼? 응. K가 좀 더 왼쪽으로 갈 수 있죠? 맞아요? 일단 fx 아래만 있으면 되잖아. 좀 더 왼쪽! 좀 더 왼쪽! 어디까지 가라고? 뭐 할 때까지? 접할 때까지. 맞아. 뚫고 지나가지만 못하면 돼요. 접할 때까지. 그러니까 접할 때까지 갔을 때 이때 K가 무슨 값일까? 최소값이겠지. 납득이 됐어요? 맞아요? 어때요? 질문. 현성아, 이해되나 모르겠다. 이해됐어요? K도 뭐야? 그럼 K도 GX도 K 왼쪽을 0으로 간대. 오른쪽만 1차 함수래. 그죠? 됐어? 오케이. 그럼 이제 아래 거는 지워야 되겠죠. 됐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할 때 K가 최소가 되겠어요. 이 K 어떻게 구해? 요 3차 함수의 무슨 선? 접선. 기울기 얼마짜리? 기울기 12짜리 접선 구하세요, 그러면. 됐어? 우리 핵심이야.
됐어요? 아하. 아, 그쵸. Y equal x-1 제곱 2x 플러스 1에 그죠? 접하고 기울기 얼마? 기울기 12 많이? 2인 직선의 먼절편! 먼절편! X절편이 바로 K의 최소값이구나. 이것이 바로 K의 최소값이구나. 맥락을 이해해 주세요. 맥락을. 잘하셔야 돼. 그리고 꼭 오답노트 잘 정리하시고요. 선생님이 매번 니들이 뭐 어린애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숙제검사거든요. 뭐, 자, 펴봐. 이런 거 있잖아. 펴봐. 이거 왜 안 했어? 뭐 그런 건 진짜 싫어요. 내가 엄마들 막 이렇게 막, 귀찮게 막 전화하고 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 그 숙제검사 같은 게 일제시대 잔재예요. 학생들 뭐 숙제 뭐, 야, 뭐 있잖아, 알잖아. 일본 같은 말투. 긴 칼 차고, 일본도 차고 있잖아. 구해보세요. 기울기 12다. 가장 먼저 어떻게 구하죠? 이거. 얘들아, 접선 구하는 방법 뭐죠? 혹시 모를까봐. 근데 혹시가 역시더라고. <laughs> 이게 왜? 누나 왜? 어떻게 하죠, 먼저? 접점 설정하죠? 접점을 t, t-1 제곱 2t 플러스 1. 그쵸? 맞아요? 그래서 미분값이 뭐가 되면 돼요? t에서 미분값이 12가 되겠죠? 그죠? Y prime은 미분하니까 얼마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플러스 앞에 거 그냥 뒤에 거 미분. 이것이 12가 되게 하면 되죠. 자, 나는 귀찮지 않은데 일단 시간 관리상 t가 얼마 나오죠? T가 얼마 나와요? 빨리 구해! 2 나와. Thank you. 자꾸 이게 이쁘긴 이쁜데 되게 쌤이 그런 그 핀을 처음 봐가지고 t가 2.
우리 딸 사줘야 되겠다. T가 2가 나오죠? 그 접점 뭐죠? 2, 2, 얼마죠? 5라고요? 됐죠? 따라서 접선은, 자, 다 했어요. 접선은 시작. Y equal 기울기 10이죠. 2, 5 지나죠? X가 2 지날 때 Y가 5 지난다. 뭐 기본적으로 접선을 구하는 기본 유형을 못 풀지 않잖아. 믿을 수가 없어. <laughs> 12x 얼마죠, 빼기? 19예요? 그럼 x절편이 뭡니까? 12분의 19야? 맞아? X절편, 얘가 k가 12분의 19예요. A 1이고요. K가 12분의 19죠. X절편, 접선의 X절편, K가 12분의 19. 다 끝났네, 그죠? 얘를 우리가 P분의 Q라고 하나요? 조건에서. 그래서 A가 1 나왔고요. P가 19고, P가 12고요. Q가 19니까 더하니까 얼마지? 32? 잘했어요. 오케이. 어때? 킬러 문제 치고는 할만하잖아. 쌤이 강북에, 그러니까 좀 더 강북에 있는, 우리 집 근처가 우리 집이 저기 거기거든? 수유동이야. 419 사거리 그쪽인데. 그쪽, 아무튼 그쪽 가는 방향에 어느 이제 수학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것도 학원 선생님인데. 자기 말로는 뭐 대치, 서초, 뭐 소위 말하는 강남 8학군에서 다년간 강의를 해왔다가, 그 집이 우리 그 애들 초등학교인데 우리 아들이 그 학부모야. 만났는데. 그래서 하더라고. 자기는 30번 같은 거 안 풀어준대. 30번 같은 거 알려줘봤자 애들이 못 풀기 때문에 30번은 그냥 안 해준다는 거야. 그때 나랑 다르거든, 나랑. 약간 그런 방향성이 다른데 30번을 왜 안 해준지 모르겠어요. 두 가지죠. 선생님도 못 풀거나. <laughs> 아니면은 왜 안 해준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를 해주는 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어. 이게 이런 것이 21번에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이제까지 경험상 본다면. 아, 뭐 니들 말대로 아무튼 그런 지리는 문제는 아니죠. 뭐 지린다는 표현 쓰나? 아무튼 내가 나같이 순수한 사람이 니들 때문에 <laughs> 뭐야. 그런 문제는 아니죠. 잘했어요. 고마워. 그 다음 질문 있나요?
없어요? 자, 그럼 34번을 갑시다. 아, 그래서 얘들아, 수능 완성은 혹시 풀어 아니? 수능 완성. 그죠? 그럴 줄 알고 내가 다, 윤서가 그제? 다른 친구들이 안 풀을 줄 알고. 완성이 예제, 유제의 체제가 아니잖아. 5의 배수만 풀어오세요. 5의 배수. 5의 배수. 끝자리가 <laughs> 1의 자리 숫자가 5와 0으로 끝나는 <laughs> 문제 있죠.